안녕하십니까. 이번 6월 1일 전국 동시지방선거 포항시 마선거구에 예비후보 등록한 국민의힘 배상신입니다. 지난 4년간 포항시 의원으로 의정활동했으며 금번 선거구 획정 개편안에 따라 양덕, 두호, 환여동을 지역구로 재선을 도전하게 되었습니다. 각 지역별 세부 공약사항으로는 양덕 행정복지센터 건립과 어린이 전용 수영장을 포함한 공동체 복합시설 건립을 지속적으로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 두호동 주민들의 주민숙원 사업이었던 주민체육시설 건립을 두호공원 부지를 활용해서 건립할 것이며 방치된 대형마트 시설 또한 활용 방안 모색에도 최선의 노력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환여동은 종합복지문화센터 건립과 각종 케이블카 그리고 제2시립관 미술 건립에 대비한 많은 주차 공간 확보에도 최대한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민들을 위해 함께 그려갈 양덕, 두호, 환여의 미래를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저에게 기회를 주십시오. 감사합니다.